자, 드디어 들어왔습니다.
불독캐년!
불독캐년 off highway area.
이게 바닥이.
오.
와, 돌 너무 많은데? 멋있다, 근데.
저 안에 캐년으로도 들어가더라고.
아, 그래. 불독 캐년이라는 데로 가? 여기 캠핑한다.
이거 이제 공포영화 첫 장면인데. 걔도 여기는 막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막 그런 동물이 많거나 그렇진 않잖아요, 그죠?
그래봐야 카요리들이 막 때로 나타나면은.
그래야 그냥 좀 겁주면 도망가잖아.
카요리 근데 막 때로 나타나서 막 엄청 배고프면은 달려들지 않을까?
<laughs> 진짜로? 라이언킹처럼?
<laughs>
어, 이거 재밌겠다.
오,
야, 완전 먼지 구덩이에서
아, 근데 이거 진짜 재밌겠다.
근데 마지막 차가 제일 힘들어.
어?
첫 번째 차는 재밌을 것 같은데?
근데 뒤에는 거의 먼지 때문에 이 사람은 먼지가 있는데
어, 형, 우리 저런 거예요. 저런 거 재밌겠다.
자기는 안 돼.
저런 걸 하겠다고? <laughs> 나 먼지 먹으면서 저거 하고 싶진 않은데.
마스크 쓰고.
자기야 못할 걸 하다가 그래 못해.
캐년으로 들어갑니다.
Let's go go go.
아, 또 얘들이네.
이카 또 있네.
어, 재밌겠어.
다른 차들도 이렇게 오고 있어요.
저건 있잖아. 완전 튜닝을 했어. 바퀴를 더 높였어. 이게 더 뛰었잖아. 뒤에 거는 둘 다 랩글러.
아, 저 뒤가 집이야?
뒤에 거는 바퀴만 튜닝한 것 같고 앞에 거는 엄청 튜닝한 거.
저게 딱 저런 정도구나. 저렇게 높게 있는 게.
예. 완전 잘 가죠.
아, 난 이거 자리?
자기야, 천천히 가.
내가 들을까, 여기다?
아니요, 괜찮아요 아직.
내가 꽂아놔?
아, 저 편집하려면 개 힘든데.
아, 앞으로 올라와. 무슨 소리예요 이거?
저 엄청난,
와,
저 경사 장난 아닌데? 일그러졌어.
아, 이거 10도나 되려나? 재밌을 것 같긴 하다.
엄청 재밌어요. 자기도 해볼래?
은경아, 너도 해봐.
다 죽고 싶어? <laughs> 이제 스위치, 운전자 스위치.
가보자. 안녕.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? 재밌을 것 같긴 한데.
저기서 어디
재밌어, 재밌어.
Welcome aboard.
자, 이제 엄마 한 3번 예상해 봅니다. <laughs>
<laughs> 세 번 가지고 되겠어? <laughs> 나 이건 도로에서도 운전을 해본 적이 없는데. 처음이야, 정말. 처음입니다.
아, 참 열일했다.
쑥쑥 진짜 그냥 1분마다 재밌구만.
왼쪽에 돌 하나 있는 거.
아, 그래서?
<laughs>
아, 그러네.
여기 왼쪽으로 갈까?
괜찮아요. 그치.
가자, 가자.
쭉 요렇게.
쭉
밟아서.
오, 근데 이제 언니 찍어줘.
오케이.
우리 랜드로버 쫄아인지 많이 놀랬나?
개 놀랬어 지금. 저거 들어오고 난리 났어.
할아버지 갑자기 심장 떨려서.
아, 여기 이제 세울 데도 없네. 계곡을 들어오니까.
자, 돌아가는 길은 없다.
아, 천천히.
과감한데? <laughs> 예상과 다르게 과감한 드라이버.
와.
왜 어떻게 왼쪽으로 가?
오른쪽으로
엄마 무서워.
괜찮아, 괜찮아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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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그렇게 하지 마.
약간 왼쪽으로.
천천히. 오케이, 다시.
됐어, 됐어. 오케이.
못 올라가.
길 못 덮이는데. 천천히 브레이크 잡고.
왼쪽으로 가?
오른쪽으로 한번 가봅시다.
오른쪽으로? 오케이.
네. 지금 계속 D인 상황이죠?
어.
근데 뒤로.
<laughs> 뒤로 가고 있어.
아, 뒤로. 아, 자동으로?
Transmission fault limited 뭐였는데?
뭐 왔어요?
망했어?
뭐라고 나왔어?
Transmission fault? 그 parking 놓고 이거 브레이크 잡을까?
뒤로 완전히 빠졌다가 보고 가야겠다.
아, 야, 여기 이런 데 갈라 그랬어?
아, 진짜 어려운 길이구나.
저기 돌까지 있어가지고.
오른쪽에 또 저게 있어서 일로 갔구나. 차 왔어.
차까지 왔어.
해주죠, 해주죠. 너무 경사도 이렇게 흡혈 해서. 더워.
아이고야, 씨, 또 못 들어가네.
밀어가지고. 조금 속도 내서 올라가야 되나?
여기만 통과하면.
야, 씨, 여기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는데?
근데 그것도 되게 무섭다. 너무 경사가 져가지고.
그니까 경사가
오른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.
화이팅! 차련이 화이팅! 화이팅! 됐다!
아, 이 fault가 뜨면 안 되지, 여기서. <laughs>
또 떴어?
여기서 딱 한 번만 더 밀어주면 되는데.
와, 환장하겠네. 엔진 fault도 뜨고 난리 났네.
형 돌아갑시다.
저 무서워요.
갑자기 공포로.
일단 에어컨을 끄고.
지금 난간에 도착했습니다.
네.
다시 시동을 켜고
시동 돌아왔고.
다시 출발. 할 수 있어. 철현이 화이팅! 화이팅! 철현이 가자!
자, 네 번째 도전.
과연 철현이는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? 오!
여기가 문제네. 야, 씨.
다시 도로세상 갔다 또 돌아와야 돼?
아니,
끝나는 지점까지?
여기가 있거든.
나
어어어, 잡아, 잡아.
우리 나중에 어떻게 올라가?
잡아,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. 두 손을 잡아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돌아갈까 우리?
우리 돌아가요. 우리 돌아가요. 이거.
이거.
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
자, 오프로드의 현실을 <laughs> 결국 하이킹. 여러분, 오프로드 잘못 오면 하이킹합니다.